안녕하세요. 유튜브대학 1강에서는 꿈과 돈에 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이 강의의 내용은 꿈과 돈의 가치는 같습니다. 강의의 사례를 통해 아이는 돈이 키우는 것이 아니라 꿈과 돈으로 키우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돈과 꿈이 동시에 있어야 합니다. 꿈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돈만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살다 보면 둘이 함께 없어지는 경우가 발생하면서 막다른 골목에 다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마지막처럼 느껴지지만 다시 일어서서 건강하고 밝은 사람이 되어 꿈을 꾸어야 합니다. 진정한 격려자는 나에게서 꺼내야 합니다. 나로부터 나오는 진정한 격려를 나에게서 꺼내야 합니다. 나는 이렇게 안 살 거야 라고 말하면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나의 내부로부터 나오는 말이 나의 꿈입니다. 돈을 버는 행위란 욕망을 채우는 데 필요한 것이 돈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건강하고 밝은 사람이 되어야 꿈을 꿀 수 있습니다. 사람이 평생 살아가는 힘은 나로부터 나옵니다. 한 번의 선언이 필요합니다. 나에게서부터 나옵니다. 나는 이렇게 안 살 거야. 이것이 꿈입니다. 나의 내부로부터 나오는 강력한 선언이 꿈이고, 꿈이 설정되고 몸을 움직여서 내 꿈을 지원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돈을 버는 행위입니다. 꿈과 돈을 버는 행위가 동시에 함께 일어나면 내가 내 안에서 평생 끊을 수 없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유튜브대학 1강에서는 꿈과 돈에 대해서 김미경 강사님이 강의를 해주셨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